DNA 한 장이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. 그날 병원 침대 위에 누워있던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 저 같은 배달 알바, 쓰레기통에서 주워졌다던 제가 5조 원 재벌 가문의 진짜 상속자였다는 사실을요. 스쿠터 몰고 배달 알바 뛰던 제 인생은 가짜 손자에게 철저히 빼앗긴 삶이었죠. 그는 재벌 펜트하우스에서 살았고 저는 옥탑방에서 동생들 굶기지 않으려고 하루 12시간 넘게 일을 했습니다. 하지만 사고로 쓰러진 날 제 피를 나눠준 사람은 바로 그 재벌 할아버지였습니다. 그리고 그날부터 모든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. DNA 검사 결과 99.98% 일치, 조손관계 확정. 충격이었죠. 18년간 가짜 손자로 살던 그 애와 저의 운명이 뒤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. 진짜 내 손자는 너였구나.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. 전 펜트하우스로 돌아왔고 그는 편의점 알바로 내려갔습니다. 하지만 저는 잊지 않았어요. 그 애도 피해자였다는 걸요. 동등한 위치에서 다시 만나자. 그 아이의 마지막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. 그래서 전 그에게 기회를 줬습니다. 회사 말단부터 다시 시작해봐. 진짜 실력으로 다시 올라와. 그건 그에게도 제게도 처음으로 진짜 내려놓음이었죠. 넌 이제 회장님이시네. 그가 말했습니다. 그래. 하지만 난 가장 아래가 뭔지 아는 회장이야. 쓰레기통에서 시작됐던 인생, 이제는 5조 원 상속자며 한국 최고의 그룹 후계자지만 전 아직도 스쿠터 키를 들고 있습니다. 그걸 떠올릴 때마다 제가 어디서 왔는지 잊지 않기 위해서요. 인생은 피 한 방울로 뒤바뀔 수 있다. 하지만 진짜 가치는 그 피가 흘러온 길에 있죠. 당신이라면 어디까지 용서할 수 있나요? 그리고 진짜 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더 많은 반전 드라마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